저는 오늘 후쿠오카 여행을 가기 위해 지금 나와 있습니다. 경희가 택시를 타고 여기로 오고 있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럼 공항으로 가볼까요? 고고! 에프 십구에서 지 십육? 가보자! 여행 오실 분들 두 시간 정도 빨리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개 미쳤음.
출국 심사 끝나고 커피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저희는 출국 심사를 다 마치고 들어왔습니다. 커피를 마시러 갑니다.
스타벅스.
신난 발걸음. 스타벅스를 찾아왔는데 줄이 잔뜩 서 있습니다. 이렇게 너무 많고 저희는 카페인을 쟁취하고 가겠습니다. 긴급하게 저희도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제일 설레는 구간 후쿠오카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도착!
예.
나가보자. 따라란! 후쿠오카 도착! 도착! 입국수속 한 사십 분 걸린 것 같은데?
비짓 재팬 웹 꼭 하고 오세요.
국내선 터미널이나 지하철을 이용하실 분은 버스에 승차하십시오. 승차권 구입에 관해 한국어로
이거 맞지?
어.
안내하고 있습니다.
공항선 탑승 완료. 오늘의 첫 식당 바로바로 이 지.
はい、どうぞ上に上がらってください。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뭐 먹을래? 돈코츠라멘.
나도 이거.
잠깐만, 반숙 추가.
어, 나도.
너도? 주문을 하고 이 주문서를 작성하면 뭉찌. Cheers. 왜 그래? 역시 맛있군.
완면. 미안해.
역시 오늘도 이렇게 경희의 사고로 하루가 시작된다. 이곳은 나카스강. 저희는 숙소로 가는 길입니다. 짐을 맡기고 하카타역에 갈 예정입니다. 안녕. 아직 멀었다, 숙소. 짜짜란. 들어가면 체크인하고 올게요. 저희는 호텔 체크인이 세 시여가지고 지금 짐만 맡기고 하카타역으로 가려고 합니다. 여기가 생긴 지 일 년 정도? 라고 했나? 아무튼 얼마 안 됐다고 최근에 지어졌다 해가지고 시설도 되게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저희는 하카타역에 지하철 패스권을 사러 가볼게요. 안녕. 우리 지금 어디 가죠?
하카타 역이요.
하카타역에 뭐 하러 가시나요?
패스권 사고 구경 좀 하러 갑니다.
네. 저희는 패스권을 사고 모모치 해변을 가야 됩니다.
어, 왜 이렇게 추워?
<laughs> 누구예요? 후쿠오카 안 춥다고 한 사람 누구예요? <laughs> 후쿠오카 봄 날씨라고 한 사람 누구예요?
바람, 바람 뭐야?
아니, <laughs> 패딩 안 갖고 와서 큰일 났을 뻔.
큰일 날 뻔, 진짜로.
너무 춥습니다. 그 오실 분들은 참고해주세요. 추워요. 춥고 춥고 춥습니다.
다리는 다른 다리인데?
어. 우리는 아까 저쪽, 저쪽을 건넜죠? <laughs> 지워졌어. 저기 인포메이션에서 지하철 패스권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인포메이션에 오면 지하철 패스권을 구매할 수가 있는데 이제 이일권이 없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일일권을 두 번 쓰려고 두 개씩 구매를 했습니다.
고구마, 초콜릿, 플레인. 저희는 모모치 해변으로 가기 위해 하카타 버스 터미널로 가고 있습니다.
맞아요.
방금
하카타 버스 터미널에서 삼백십이 번을 타고 가면 돼요.
갑자기 햇빛 나요. 날씨 좋아졌어. 예, 모모치 해변으로 go go!
お願いいたします。お客様にお知らせいたします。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次は福岡タワー南口、総合図書館北口、福岡山王病院、福岡国際医療福祉大学前。次。
아, 모모치 해변에 이 강풍 후쿠오카 타워. 오! 바람을 뚫고 지나간다. 진짜 바람을 뚫고 지나왔고요. 모모치 해변. 따라라라따. 차라. 바람. 이곳은 후쿠오카 타워 기념품 샵입니다. 저는 바람에 지금 아직도 정신이 나가 있고요. 그러면 후쿠오카 타워 구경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저희는 바람을 피해 오호리 공원으로 갑니다. 스타벅스를 갈 겁니다. 오호리코의 스타벅스.
스타벅스.
카페인 충전을 한 번 더 해줄게요. 아침에는 약간 없어졌어요. 그 카페인. <laughs> 사라졌고요. 한 번 더 충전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오호리공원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저 버스에서 내려서 오호리 정류장에서 내렸습니다. 오호리 공원이 나옵니다. 구글 지도가 짱입니다, 여러분. 공원을 이렇게 또 갈 수가 있구나. 야, 오리들이 수영을 해. 물멍 타임. 신난다. 하지만 춥다. 감기에 걸린 우리는 추운 데만 찾아다닌다. <laughs> 뷰.
여기가 바로 오호리코엔 스테이션입니다.
이게 신세계 아니?
지하철이 네, 가는 것 같죠? 숙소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숙소에서 만나요. 안녕. 체크인 완료. 안녕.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들어오세요. 오, not bad. 일본 숙소치고 좁지 않네요.
어, 낙대?
여기 이렇게 소파도 있고 테이블도 있고, 이거 편의점에서 사온 거.
각자 침대 머리맡에 충전기 콘센트 있는 게 좋다.
음. 그다음에 티비가 이렇게 있고
View is city view.
City view.
어, 눈 오는 건가? 자꾸 뭐가 이렇게 흔들려. 스티로폼 같은 게.
그냥 뭔지 아님?
그래서 어메니티.
선반.
어메니티는 일 층에서 체크인 후에 뒤편에 가져가라고 하십니다.
화장실을 한번 보여줄까?
불 아니야 이거?
자, 이거 변기랑 세면대 따로 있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문을 열면 샤워실이 이렇게 따로 있습니다.
지금은 세 시 삼십팔 분이고요. 너무 피곤합니다. 그러므로 잠시 눕겠습니다. 룸투어 끝! 안녕! 저희는 체크인을 하고 숙소에서 조금 쉬다가 편의점에서 산 오뎅을 좀 먹고 이제 밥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텐진역 파르코백화점 가서 일단 키와미야함바그를 먹으러 갈 예정입니다. 일단 텐진역으로 걸어가 보겠습니다. 후쿠오카의 약간 퇴근길 같은 느낌? 이 박 삼 일 동안 보자 나카스. 십육 번 출구부터 지금 걸어가는 중입니다. 텐진역 칠 번 출구 여기 에스컬레이터로 올라오니까 파르코백화점이랑 이어진 것 같아요.
어? 기다릴 법한데?
이 정도면 괜찮은데?
어.
Not bad.
키와미야함바그. 키와미야 함바그.
도착. 도착. 줄 서서 기다릴 거예요.
은근 줄이 짧아요.
응.
그러면 나는 라지 사이즈 먹을까?
나도 그런 게 좋을 듯.
세트로 시켜야 되겠다. 야, 너 눈 매워? 나도.
어, 이런 거 귀여운데? 손수건 같은 거?
오, 오, 얘 그거다. 극장판에만 등장하는 애.
귀엽다. 어, 이런 것도 귀엽다, 키링.
목걸이 이쁘다. 목걸이. 이고에서 결국 사버렸다. 목걸이. 얘는 머플러. 진짜 귀여워. 와, 귀여워. 야, 이거 봐봐. 짱 귀여워. 와. 이거 뭐야? 이거 너무 귀여워.
이 정도는 괜찮지.
함바그 먹고 열심히 파르코백화점을 휘젓고 다니다가 발바닥이 <laughs> 죽어가서 숙소로 갑니다.
이거 오백오십 엔에 득템했어요.
원래 비슷한 디자인의 더 얇은 걸로 천백 엔 주고 샀었거든요. 근데 이 층에서 더 두툼한 소재를 오백오십 엔에 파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내려가서 환불하고 다시 샀습니다. 게이드, 게이드? 저도 검정색 머플러를 샀습니다.
하나도 안 추워.
드디어 우리 집 두마리. 와, 이거 불 켜졌다.
뭉찌.
저희는 돈키호테와 저녁밥 모츠나베를 먹으러 나갑니다.
돈키호테. 음, 편의점도 들릴 거예요.
여기 아까 비둘기 있던 데가?
아니, 거기.
아니?
지금 현재 시각 아홉 시 사십이 분입니다. 저희는 돈키호테 나카스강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
네. 저희는 쇼핑하고 올게요. 안녕. 오늘 먹을 것들. 저희는 돈키호테 쇼핑을 마치고 <laughs> 숙소 근처 모츠나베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집지도 않고 또 왔어. 바이바이, 거기서 봐요.
일본의 거리를 만끽하세요, 여러분. 마치 여러분이 걷고 계시는 것처럼.
잠깐만, 나도 봐야 돼. 이거?
이거 바로 저희의 모츠나베? 그림 되게 잘 그리셨다.
그러게. 황금비율만 먹을래?
어, 그래.
그래.
그래. 중...
응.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야, 이거 탄산이 센데? 이건 그냥 첫입에 맥주 맛이 나는 보리차 같은 맛.
아시겠어요?
근데 여기 맛있는 편이야?
응, 맛있는데?
잘 왔네.
응.
근데 면 맛있어 보인다.
저희는 모츠나베를 다 먹고 지금 로손에 경희씨의 요거트물을 찾으러 갑니다. 그리고 약간 이제 과자 같은 거 사서 들어갈 예정입니다. 프리! 국룰 아니겠습니까?
국물이지. 불굴과 불굴의 의지와 집념으로 찾아내었습니다.
이것입니다. 바로 여러분. 요거트. 그럼 쇼핑 끝! 짜잔! 저희 숙소에 들어왔고요. 오늘 로손과 돈키호테에서 털어온 것입니다. 그래서 씻고 이것들을 먹고 푹 쉬고 내일 만나도록 할게요. 오늘 후쿠오카 일 일차 아주 야무지고 여기저기 잘 돌아다니고 알차게 논 것 같습니다. 그럼 안녕!
열어볼게요.